민준이가 제일 우리 여기에서 걸림이 없는 사람이죠. 의식하지 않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다들 좋아라 하고, 그죠? 오늘은 참 일찍 가신 분 떡 가져가셨나 모르겠네. 가져가셨나? 예, 거기 오늘도 떡공양이 있는데, 오늘은 또 일부러 밝히겠습니다. 또 떡공양 하시면서 또 법도 좀 세워주시라고 그런 차원에서 말씀을 드립니다. 저게 현재각자님, 섭심학보살님, 실제적으로 얼굴을 한 번도 아직 못 본 손주가 호주에 있습니다. 호주에 있는 손주가 100일이 됐답니다. 코로나 때문에 아니면 진작 갔다 왔을 텐데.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 호주에 방문한 가야 되겠다 <laughs> 말씀을 우스갯소리를 했는데, 이 코로나 때문에 손주가 나도 직접 안아보지도 못하고, 요즘은 스마트폰으로 그래도 동영상 보면서 어찌나 자랑을 해샀는지 아주 <laughs> 예, 그 손주가 100일이 됐답니다. 그래서 떡공양을 합니다. 우리 손주가 잘 자랄 수 있도록. 자, 우리가 늘 하는 이야기입니다만은 나고 가고 오는 것이 다 그게 무상의 이치입니다. 사람이 생을 이제 이 생의 인연을 다해서 생의 몸을 바꾸는 것도 무상이고, 예쁘게 갓난 아기가 태어나는 것도 무상입니다. 무에서 유로, 유에서 무로 바뀌는 것이 무상의 이치죠. 자, 우리가 늘 내려놓는다는 표현을 많이 합니다. 우리 뭐 각자님 보살님 내려놓는다, 까마 뭐 체험 정도도 하셨을 거고, 그 의미도 분명히 아실 겁니다. 제가 운전하는 거 갖고 이제 이야기를 많이 드리는데, 왜 우리 작년부터인가 해서 새로 나온 우리 스타렉스 차 있잖아요. 봉고차, 일명 봉고차. 차가 속도 제한이 있습니다. 100km까지 밖에 안 나옵니다. 새로 나온 차가. 열심히 내리막길에서 밟으면 108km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정사님들끼리 이제 모여서 이야기할 때 보면 우리 스타렉스 차량을 다 모으니까 정사님들은 새로 나온 차는 너무너무 답답하다는 거예요. 빨리 이 방문도 다니고 내가 급하게 움직여야 되는데 속도가 안 나가니까 너무너무 답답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는 늘 운전할 때마다 수행한다 생각하고 이제 운전하신다라는 분도 있고, 그래서 저는 제가 지난번에도 한 말씀 드렸지만은 나는 스타렉스 차량을 몰고 고속도로를 달릴 때 왠지 마음이 편안하더라. 정말 편안합니다. 편안하고, 왜?
기껏 밟아봤자 100km밖에 못 달리니까 벌써 내가 추월해서 가야지, 빨리 달려서 어디 도착해야지, 그게 없습니다. 마음에. 그냥 가는 거예요. 그냥 가는 거고, 뒤에서 차량이 막 쫓아오면은 기분 좋게 피해줍니다. 양보해줍니다. 그리고 앞에 뭐 큰 트럭이 가면은 상황을 봐갖고 얼마든지 그것도 또 추월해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왠지 운전하는데 여유가 생깁니다. 여유가 생기니까 길을 가다가도, 그 고속도로를 가다가도 한 번씩 이렇게 옆눈질 해가면서 경치 구경도 하고, 그죠? 그래서 제가 야, 이게 내려놓는다는 것이 이거구나. 그리고 내가 이 차가 갈 수 있는 능력의 한계가 100km니까, 그렇다고 해서 딴 차들이 막 추월해 간다 그래서 내가 그 차를 추월을 못해서 내가 패배자가 되고 내가 실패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빨리 갈 수 있는 사람 빨리 가고, 내가 이 운전 자체를 즐기게 되더라는 이야기예요. 내 마음 한번 내려놓으니까, 마음 한번 내려놓으니까 운전 자체가 즐겁고, 이 운전 자체가, 이 삶이, 운전하는 이 삶이 그 순간순간 즐겁습니다. 예, 제가 그걸 체험 정득을 했어요. 그래서 아, 이게 내려놓는다는 것이 이거구나. 여실지자심이라는 것이 여실하게 내 마음을 안다는 것이 이런 거구나. 아, 참 공부가 잘 됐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제가 이제 한 번은 바꿔서, 그죠? 내가 그리고는 승용차를 몰고 또 고속도로를 타잖아요. 똑같은 길을 탑니다. 사람이 180도 바뀝니다. 절대 절대 누가 내 앞뒤를 가는 거 못 봅니다. <laughs> 밟으면 150까지 훨씬 쉽게 쑥 나오는데 빨리 가야 되죠. 굳이 급하게 안 가도 되는데 빨리 가야 됩니다. 차가 지가 빨리 가니까, 밟으면 잘 나가니까. 그 뒤에서 누가 깜빡거리고 따라오면 절대 안 비켜줍니다. 내가 더 빨리 갑니다. <laughs> 자, 그러면서 운전이 즐겁지가 않습니다. 하나의 경쟁입니다. 그죠? 하나의 경쟁이에요. 그러면서 야, 요게 또 중생심이구나. 참 우습다. 중생심이라는 것이 참 우습다. 이 마음에 작용하는 게 참 우습다. 내가 더 좋은 것을 지금 갖고 있고 지금 내 능력이 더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마음은 내가 더 편해져야 되는데 마음이 오히려 더 불편해지고 내가 오히려 더 각박하고 인색한 삶을 내가 살고 있어요. 내 조건과 환경이 좋아졌는데, 아까보다 전에보다 내 조건과 환경이 좋아졌는데 내가 더 즐겁고 편안하고, 그죠? 그러한 삶이 돼야 되는데 오히려 더 각박하고 인색하고 불안하고 고통스러운 삶의 근본이 되더라는 이야기예요. 그게 중생심이에요.
그래서 야, 이게 참 내려놓는다는 것이 여실지자심 내가 한 줄 알았는데 이게 진짜 내 중생심을, 요게 내 허물이구나. 이게 진짜 내 마음을 진짜 아는 거다. 내 마음이 요렇구나. 작용이 요렇구나라는 걸 느끼고는 참 제가 제 자신을 돌이켜보면서 참 한심하다라는 생각을 가끔씩 합니다. 그래서 늘 운전을 딱 운전대를 잡을 때는 뭡니까? 지난 시간에도 이야기했나요? 지난주에도 시동을 탁 켬과 동시에 100원짜리 이사를 딱 해놓고는 시민이 자율주행 기능을 가지고 내 중생심이 운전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의 시민이 운전을 해 나가기를 바라는 그 마음을 갖고 안전운전하기를 원을 세웁니다. 그러면서 내 마음을 이제 다시 다독거리는 거죠. 내 마음을 부드럽게 감싸주고 다독거립니다. 자, 우리 수행을 하면서 우리가 용맹정진 방금 공부를 했는데, 수행을 부처님 니까야 초기 경전에, 니까야 경전에 부처님 말씀이 있습니다. 경전의 말씀이. 어미닭이 알을 품을 때, 여러 개의 알을 품을 때, 여러 개의 알을 품을 때, 내가 알 위에 잘 앉아있지도 못하고 닭이, 그리고 따뜻한 올바른 온기를 바르게 주지도 못하고, 그리고 바르게 알을 다루지도 못하면서 이 알들이 잘 부화가 돼서 자기 부리로, 자기 발톱으로 잘 콕콕 찧어서 이 세상에 밝은 빛을 보기를 기원하고 있지만은 내가 그 알들에게 올바른 바른 어떤 온기와 그리고 바른 어떤 바르게 품어주지 못했기 때문에 그 알들은 내가 세상의 빛을 못 볼 것이다. 그죠? 세상의 빛을 못 본다. 그러한 가르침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수행도 내가 바르게 해야 되는 이치가 바로 그러한 것이다. 자, 그러면은 어미닭이 알을 품듯이, 어미닭이 알을 품듯이라는 비유 이야기를 늘 합니다. 우리가 수행을 할 때. 그러면 어미닭이 알을 어떻게 품느냐? 어미닭이 내가 이 알들을 기필코 부화시키고 말 거야 라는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목에 힘을 주고 다리에 힘을 주고 가슴에 힘을 탁 주고 앉아 있을까요? 아니죠. 정반대입니다. 정반대예요. 내가 편안한 마음으로, 부드러운 마음으로 내가 바르게 알 위에 앉아서 바르게 온기를 전해주고 바르게 알들을 통풍도 시켜주면서 관리를 합니다. 그럴 때 이 부화의 어떤 인연이 돼서 부화의 에너지가 전달이 돼서 이 알 속에 있는 생명이, 그죠? 빛을 보게 되죠. 빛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용맹정진한다 그럴 때, 자, 우리 그래서 이거 비유 이야기로 암탉이 알을 품듯이, 우리 중생도, 우리 사람들도, 그죠? 우리 인간들도 마음속에 부처님 경전에 뭐라 있습니까? 일체 중생 시류불성. 우리 모두가 부처가 될 수 있는 그 씨앗, 그 성품을 갖고 있다. 부처 되고 안 되고는 뭐예요? 나 자신한테 달려있는 겁니다. 왜? 다 부처가 될 수 있는 성품을 다 갖고 있어요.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암탉이 알을 품듯이 그런 내 스스로가 그 불성의 씨앗을 내가 그렇게 품어주면은, 뭘 통해서? 수행이라는 것을 통해서 관리를 해주면은 이 불성의 씨앗은, 부처님의 씨앗은, 부처님의 알은 생명을 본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알을 깨고 나오면은, 그게 작용이 일어나면은, 새 생명이 내 마음속에 움트면은 그것이 바로 성불이고 부처님, 그게 바로 깨달음이죠. 그죠? 우리로 표현하면 그것이 심인이 밝아지는 겁니다. 내 눈이, 새로운 생명의 눈이 띄어지는 거죠. 근데 우리가 용맹 정진한다 그래서 이 용맹이라는 것을 가끔 오해를 합니다. 내가 용맹한다, 용맹정진 세운다. 우리 성가에 보면은 이렇게 큰 스님들이 산속에서 터울에서 수행할 때, 그죠? 장좌불와, 평생을 앉아갖고 등을, 머리를 땅에 함 대지 않고 수행하시는 분들, 하루에 한 끼만 식사하시는 분들, 그러한 모습들이 있습니다. 물론 그게 용맹정진이죠. 고행을 스스로 하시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아까 암탉이 알을 품는 그 품는 것이 뻣뻣하고 뭡니까? 목에 힘을 주고 어떤 그런 것이 아니라 편안한 상태로, 부드러운 상태로 따뜻한 온기를 전해주는, 바르게 관리하는, 바르게 안고 바르게 온기를 전해주고 바르게 알들을 관리하는 그 모습을 우리가 연상해 보셔야 돼요. 우리가 잠도 안 자고 철야정진 계속 해대고, 그죠? 뭐 그게 우리가 철야 거기 용맹이라는 것이 아니라, 용맹정진이 아니라, 진짜 용맹정진은 뭡니까? 내가 늘 편안한 마음 상태로, 우리가 환희한 마음으로 행하라. 즐겁고 환희한 마음으로 하나 행하면은 하나 심어 열이 된다. 하나의 마음을 내가 내면은 그 10개의 결과가 나타난다. 즐거운 마음으로 하셔야 돼요. 편안한 마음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뭡니까? 부드러운 마음으로 하셔야 돼요. 자연스럽게. 그리고 한 가지 더, 끊김이 없이, 끊어짐이 없이, 간단 없이, 중간에 끊김이 없이 행하는 거. 중간에 끊김이 없이 행하는 거. 그죠? 그렇게 될 때 그러한 마음으로, 그게 바로 용맹정진이에요. 그게 바로 용맹정진입니다. 간단 없이 행하는 거, 끊김없이 행하는 거. 그게 뭡니까? 지성무식이잖아요. 그죠? 쉼없이 무식지성입니다. 지성무식이에요. 정성을 들이는데 쉼없이 하라. 근데 그 정성은 즐거운 마음으로 해라. 편안한 마음으로 해라. 부드러운 마음으로 해라. 자연스럽게 해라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그러면서 내 마음속에 뭘 갖고 있어야 돼요? 내가 마음속에 잔뜩 잔뜩 힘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 스스로에게 어떤 자꾸 물음을 가져가면서 깊게 깊게 들어가야 됩니다. 육자 관행을 통해서 내 마음속에 만다라를 그리고 내가 부처님 마음이라는 것이 도대체 어떠한 것인가, 수시로 일어나는 중생심, 요 중생심의 근원은 무엇인가, 이 불이라는데 나와 상대가 둘인 것 같은데 둘은 아니라는데 둘인데 왜 둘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할까? 왜 무상, 상이 있는데 왜 무상이라고 할까? 무주, 머무는 마음, 내 마음에 늘 어떠한 것이 머물러 있는데 애착과 집착이 있는데 왜 머물지 말라고 할까? 머물지 말라고 하는, 머물지 않는다는 건 도대체 어떠한 것이 머물지 않는 것일까? 내 허물이 무엇인가라고 우리를 화두로 삼으라고 종전에 말씀을 하셨는데 내 허물을 어떻게 알아야 한다? 정확하게 어떤 모양인지 어떤 색깔인지 어떻게 어떤 순간에 어떤 마음이 일어나는지 네모난 마음이 일어나는지 세모난 마음이 일어나는지 그걸 정확하게 알아야 하는데 그걸 어떻게 정확하게 알 수 있을까? 미운 사람이 있으면 복을 지어주라는데 왜 미운 사람한테, 그 미운 놈한테 어떻게 복을 지어줄까? 그 의미는 무엇일까? 그 물음의 끈을 가지고 점점 점점 내가 깊어져야 됩니다. 그게 용맹정진입니다. 근데 그 정진은 그 물음의 깊이를 내가 잔뜩 인상 쓰고 염송하면서, 우리 염송할 때 가만히 모습 보면은 그렇잖아요. 편안한 모습이어야 되는데 염송할 때 모습 보면은 인상이 억수로 찡그러져 있는 분들이 꽤 돼요. 왜 이렇게 인상 쓰고 염송하세요? 근데 저도 한번 염송하면서 내가 거울을 한번 보니까 인상 쓰고 있더라고. 염송할 때 마음이 편안해야 된다. 그러니까 내가 벌써 마음에 뭔가 꽉 쥐고 염송하는 거예요. 마음에 꽉 쥐고 있는 거예요. 내려놔야 되는데. 그러면서 뭘? 아, 내 허물은 무엇인가? 그 신경 쓰다 보면 인상이 찡그러지기도 하겠어요. 그죠? 예? 예? 내가 미운 사람이 있으면 복을 지어주라는데 어떻게 복을 지어줄까? 저 미운 놈 어떻게 내가 복을 지어줄까? 그 생각하면 그 생각때도 생각을 하다 보면은 뭐 인상이 써지기도 하겠죠. 그걸 갖고 내가 깊어져야 됩니다. 자꾸 자꾸 깊어져야 돼요. 그래서 어느 순간에 그죠? 그 깊어진 만큼 내 심인이라고 비유 이야기로 알이 있다면 내 심인을 내가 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내 심인을 품어서 그게 결국은 이 자비의 마음과 내 따뜻한 온기와 내 지성무식의 그 어떠한 그 열정이 요게 알을 깨고 나옵니다. 그게 이제 심인이 밝아진 거예요. 그게 심인이 밝아집니다. 자, 우리 부처님 일대기를 한번 보세요. 부처님 어떻게 용맹정진 하셨나?
부처님 6년간 설상고행 하시면서 백가죽을 만지면은 등뼈가 잡히고 등뼈를 만지면 앞에 백가죽이 잡힐 정도로 죽기 일보 직전까지 고행을 하시다가, 그리고 그 극단적인 고행을 이제 내려놓으시죠. 포기를 합니다. 그래서 수자타 여인이 올리는 한 그릇의 죽공양을 드시고, 그리고 나란자강에 가서 목욕을 하시고 그 모습을 보고 같이 수행한 사람들은 변절자, 배신자라고 길을 떠납니다. 이제 홀로 외톨이가 됐어요. 같이 수행한 사람이 사람으로부터 이제는 버림을 받습니다. 왜? 배신자라고. 수행을 포기했다고. 그리고는 부처님은 그걸 아셨죠. 이게 용맹정진이 아니구나. 극단적인 고행이 용맹정진이 아니구나. 그리고 새로운 마음으로 보리수나무 아래 앉습니다. 물론 마음에 단단한 각오는 하셨죠. 내가 이 자리에서 내가 보지 못하면은, 깨닫지 못하면 다시 일어나지 않겠다. 그렇지만 그 마음은 극단적인 고행할 때의 마음과 180도 다릅니다. 새로운 마음으로 죽을 한 그릇 공양하시고 목욕재계 하시고 앉을 때 그 마음은 부드러운 마음이고 편안한 마음이고 자연스러운 마음이고, 그리고 끊김없이 하겠다라는 새로운 각오를 하고 앉습니다. 그래서 새롭게 불성의 어떤 알을 품습니다. 그리고는 새벽녘에 동쪽에 샛별을 보고 그 순간 알이 부활을 해서 깨어납니다. 그게 부처님의 대각의 모습입니다. 부처님이 변하신 거죠. 세상은 변하지 않았지만 그 순간에 새로운 생명이, 시민이, 불성이 내 새로운 생명이 움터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새로운 눈을 뜨시고 새로운 삶이, 새로운 생명이 시작이 된 거예요. 그죠? 부처님이 대각의 모습입니다. 부처님이 변화하신 겁니다. 어떻게 변화하셨어요? 어떻게? 용맹정진으로. 어떠한 용맹정진으로? 부드럽고 편안하고 자연스럽고 끊김없는, 끊임없는 지성무식의 어떠한 그러한 수행정진으로, 그 용맹정진으로 새로운 삶이, 새로운 생명이 시작이 된 겁니다. 우리 시민 그렇게 밝히셔야 돼요. 우리 시민 그렇게 내가 찾아 나가셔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용맹정진 하셔야 돼요. 용맹정진은 내가 환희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즐기는 마음으로, 편안한 마음으로, 부드러운 마음으로, 자연스러운 마음으로 끊김없이 우리가 수행 정진하는, 마음 공부하는 그러한 우리 진언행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진언봉독합니다.